당신의 책을 배달해드립니다. 책배달부 쿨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함께 이야기해볼 리딩으로 배우는 소확행 책은 캐럴 드웩의 마인드셋이라는 책입니다. 캐럴 드웩은 미국 스탠퍼드 대학교의 심리학과 교수로서요. 지난 사십여 년간 연구해온 마인드셋과 성공의 연관성에 대한 성과를 이 책을 통해서 이야기를 했는데요. 마인드셋, 즉 마음가짐이 인생의 성공과 연관이 있다는 약간 비밀스러운 이야기가 저의 호기심을 조금 많이 자극했던 것 같습니다. 우선 인간의 자질은 돌에 새긴 듯 변하지 않는다. 이런 마음가짐이 고정 마인드셋이고요. 인간이 가진 자질은 성장을 위한 어떤 출발점이고 노력이나 전략 혹은 타인의 도움으로 인해서 얼마든지 길러질 수 있고 달라질 수 있다고 믿는 게 바로 성장 마인드셋인데요. 두 가지 마인드셋만 딱 들어보셔도 어떠신가요? 누가 봐도 성장 마인드셋을 가진 사람이 더 성공에 가까이 갈 수 있을 것 같지 않은가요? 그러면 당연히 나는 고정 마인드셋보다 성장 마인드셋을 가진 사람이 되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될 것 같아요. 그러려면 우선 자신이 고정 마인드셋을 갖고 있는지 혹은 성장 마인드셋을 갖고 있는지 알아야겠죠. 만약에 그래서 고정 마인드셋을 갖고 있다면 성장 마인드셋으로 바꿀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되고, 성장 마인드셋을 갖고 있다면 더욱 발전시켜서 성공으로 가는 어떤 발판을 만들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거니까요. 그럼 고정 마인드셋과 성장 마인드셋이 어떻게 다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이는 표를 보면서 같이 이야기해 볼게요. 마인드셋은 두 가지, 크게 고정 마인드셋과 성장 마인드셋으로 나뉘어지는데요. 기본 전제가 고정 마인드셋을 갖고 있는 사람은 인간의 지능은 정해져 있다고 믿는 거고, 성장 마인드셋을 갖고 있는 사람은 지능은 성장할 수 있다. 그리고 욕구에 있어서는 나는 남들보다 똑똑해 보이고 싶다는 욕구를 갖고 있는 건 고정 마인드셋, 나는 더 많이 배우고 싶다는 마인드를 갖고 있는 것은 성장 마인드셋입니다. 그래서 도전이나 역경, 노력, 비판, 남의 성공에 대해서 각자 어떤 느낌을 갖는지에 대해서 고정 마인드셋과 성장 마인드셋으로 나누어서 비교를 할 수가 있어요. 읽어보시면서 내가 조금 더 어떤 사람에 가까운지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테스트 해보셨나요? 어떠세요? 본인은 고정 마인드셋에 가까운 인물인가요? 아니면 성장 마인드셋에 가까운 인물인가요? 저는 솔직히 말하면 고정 마인드셋과 성장 마인드셋을 어느 정도 갖고 있다고 느끼기는 해요. 저는 노력하고 배우고 하는 거에 대해서는 부담이 없고 그런 걸 오히려 좋아하는 사람이라서 어, 그런 점에서는 성장 마인드셋에 가까운가? 이런 생각을 하지만, 한편으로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아, 나는 고정 마인드셋에 더 가까운 사람이구나 라고 느끼는 이유는 저는 실패를 굉장히 두려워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뭔가를 하면 이왕이면 잘하고 싶고 이왕이면 성공하고 싶고 실패하고 싶지 않다는 생각이 되게 큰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만큼 실패가 무섭고 두렵기 때문에 실패할 것 같으면 아예 도전조차 하지 않고 포기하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나중에 다른 사람의 성공을 보면서 아, 나도 저렇게 할 수 있었는데 왜 나는 안 했지? 하긴 저 사람이 나보다 훨씬 뛰어나서 그런 거야 라고 이렇게 합리화를 시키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그래서 저는 어느 순간부터 제 인생이 아니면 저라는 사람 자체가 성장하고 발전한다기보다는 정체한다는 생각을 조금 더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그렇다면 저처럼 실패를 두려워하는 사람은 어떻게 성장 마인드셋으로 갈 수 있을까요? 우선 첫 번째는 내가 갖고 있는 고정 마인드셋을 인정하는 겁니다. 받아들이거나 변화하는 걸 두려워해 라고 받아들이는 거죠. 그 다음에 그리고 내가 어떤 때 이 나의 고정 마인드셋이 등장하는지 파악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뭔가 큰 도전을 앞두고 있을 때, 어떤 큰 변화를 앞두고 있을 때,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실패를 두려워하는 마음이 크다 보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주춤하거나 망설일 때가 많거든요. 그런 거에 대해서 언제 등장하는지, 그리고 이 고정 마인드셋에 이름을 붙여주면서 친근한 존재로 인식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그런 고정 마인드셋이 나올 때마다 이야기하고 교육하고 그리고 함께 가면서 점점 나를 성장 마인드셋으로 변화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게 중요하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고정 마인드셋에서 성장 마인드셋으로 변해가는 과정 중에서도 항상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우리는 이 과정을 통해서 무언가를 배우고 끊임없이 익히고 성장해 나간다는 점이에요. 어느 순간에도 이런 배움의 자세를 놓지 않는다면 성장 마인드셋으로 점점 바뀌어가는 자기 자신을 발견할 수 있을 거라고 이 책의 저자 캐럴 드웩이 굉장히 자신 있게 이야기를 해줍니다. 특히 저는 이제 아이가 없긴 하지만 이 책에서는 부모가 아이에게 칭찬해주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해주고 있어요. 우리 부모님들 아이에게 이제 좋은 긍정적인 영향을 주기 위해서 칭찬을 많이 해주는데, 특히 우리는 이제 결과론적으로 칭찬을 많이 하잖아요. 뭐 예를 들면 어, 너 공부를 이렇게 잘하다니 너무 똑똑하구나. 달리기를 잘해서 일 등을 하다니 넌 운동선수 해도 되겠다. 막 이런 식으로 칭찬을 많이 해주는데요. 이런 칭찬이 아이에게 고정 마인드셋을 갖게 해준다고 해요. 그래서 아이에게 칭찬을 할 때는 결과보다는 그 과정에 포커스를 맞춰서 칭찬을 해줘야 된다고 하는데요. 이 부분을 꼭 좀 주의 깊게 읽어보시면 우리 아이에게 어떻게 칭찬을 해서 이게 원동력이 되고 더 바른 아이로 키울 수 있을지 고민하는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제가 고정 마인드셋을 갖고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성공을 하지 못했다거나 이렇게 생각하진 않아요. 저희 마인드셋을 성장 마인드셋으로 바꾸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이미 이제 어른이 되었고 나는 이제 나이가 많기 때문에 안 배워도 돼 라고 생각하지 않고 배움을 멈추지 말아야 된다는 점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성장 마인드셋을 가진 사람도 실패는 두렵고 아프고 그렇잖아요. 근데 다만 차이점은 그들은 그것을 교훈을 삼아서 자신을 발전할 수 있는 방법을 배우고 그 실패를 통해서 성공으로 나아갈 수 있는 동력으로 삼는다는 게 다른 점 같고요. 저는 아, 거봐, 실패했어. 그러니까 하지 말자 그랬잖아. 약간 이렇게 주춤거린다는 게 조금 차이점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저도 이제 이런저런 핑계만 대지 말고 좀 움직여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열심히 하다가 또 뭐 실패할 수 있겠죠. 하지만 실패를 하면 해도 괜찮다라고 생각하려고 해요. 그만큼 이제 실패에 관대해질 수 있는 나이와 여유와 연륜이 조금 생긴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캐럴 드웩은 성장 마인드셋이 성공으로 가는 어떤 비밀이라고 했지만 제 생각에는 배움으로 가기 위해서 이끌어주는 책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마인드셋에 대한 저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콘텐츠가 재밌었다고 생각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다음에도 또 알찬 콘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책배달부 쿨이었습니다.